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전유진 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전유진 양이 뉴스파이터에 깜짝 소개가 되었는데요. 지난 일 대일 라이벌전에서 맹활약을 펼친 것이 소개가 된 것인데요. 일본에서 명곡으로 히트쳤던 세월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를 부른 전유진 양을 향해 극찬이 이어졌습니다. 특히 일본어로 노래를 불렀음에도 뛰어난 가창력, 그리고 곡 해석이 뛰어났다고 칭찬이 이어졌습니다. 특히 일본 마스터들에게도 압도적인 칭찬을 받았던 것이 재조명되었습니다. 전유진 양의 무대에 일본 가수들이 모두 긴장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남은 한일가왕전의 무대들에서도 전유진 양의 멋진 무대들을 응원해주세요.